큰 강아지 이게 그냥 들고 다닐 때 좀 처지긴 한데 카페.
<laughs>
안녕하세요. 사이즈는 10,000원.
알려주신 거 맞나 보다.
10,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저, 네, 카드로 할게요. 네.
너 안 입을 것 같아. 사지 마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오. 진짜 너무 덥다. 동영상이야. <laughs>
네, 저희 만든 지 아직 1년 안 돼요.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 알려주세요.
여기다 부어요?
네, 머리 위에 부어주시면 돼요. 볼게요. 이게 투명해져요. 그래서 저는 제 마음을
영상 찍어. 아, 근데 우리 한참 남았어. 여기서 등산 코스를 한번 봐보자. 와, 이런 것도 있네. 아주 인생 한 컷?
이게 뭐야? 귀엽다 이거 봐. 어떻게 하는데? 귀엽다. 어쩌다 어떠 나오지 않을까?
그러겠지? 은지씨 화이팅. <laughs> 어디 갔어?
여기 있는데?
아, 여기 있네. 저, 뭐.
지네 진짜 싫어.
토끼 아니야? 근데 토끼.
토끼 아니야. 저 사람.
아, 너무 힘들어. 아, 만두 귀여워. 짠. 근데 우리 아차산에서 이렇게 <laughs> 무슨 한라산 등반하듯이. 아니, 여기 완전 뻥 뚫렸어. 어.
지가 좋아하는 분 만나면 또 괜찮더라.
그래, 그게 단점이야.
이게 진짜 돌멩이 길이다, 돌멩이 길.
그러니까.
여기 어떻게 내려와? 이런 돌멩이 우리도 하나씩 쌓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.
어.
만져봐도 돼요? 너무 귀엽다.
아, 진짜?
너무 귀여워.
힘든가 봐. 얘도 씨앗 싸고 싶었구나. 그래서 물을 아껴 써야 돼. 다 가뭄이야. 이 정도면. 다 온 거 맞지? 여기가 정상이야? 그니까, 다들.
또 내려가.
와. 야, 미세먼지 봐.
아, 시원하다.
<laughs> 보인다. 이런 거 보면은 또 날씨는 좋아 보이.
뭐야? 아, 여기 뭐야?
더 있어. 이것이 정상.
<laughs>
<laughs> 비석을 기대했지만 비석은 없죠.
근데 땀이 다 식었어. 예쁘게 나온다. 귀여울 것 같아.
그치?
괜찮아. 이거 어때? 굴밥.
아, 보인다.
<laughs>
아, 보인다, 보인다. 와, 대박이다. 야.
이게 너무 예쁘다.
동영상이야?
어.
어.
근데 뭔가 그냥 사람 안 탄 고양이다.
응. 완전 그냥 그 산고양이.
그러니까.
뒤에 강아지 있어. 맛있겠다. 그래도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귤밥도 맛있어. 고마워.
선생이 번호 따는 거 연습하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그냥 보고.
어어어.
와, 병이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내 격자 칸에 넣으라고 했잖아.
아, 내가 방금 넣었어.
넣었어?
기다려봐. 난 예쁘다 생각하는데 언니가. 아, 너무 예뻐.
어, 이쁘다.
아니, 근데 양귀비 아닌가?
양귀비 마약이야.
아니, 근데 색깔 양귀비 아니냐?
양.
저기다 붙이면 돼.
헤어지는 타이밍도 아닌데 언제 말할 줄 알고 너 혼자 왜 갑자기 그러냐.
급발진? 어.
이런 기분으로 있고 싶지 않다 해가지고.
<laughs> 어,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뜯어놓는 것 같네.
아니 많이 더우시면 저 서큘레이터도 같이 틀어갖고 틀어놓으시면 되고요.
네. 아, 어, 괜찮아. 딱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근데 고기가 비싸서.
응. 굽는 거를?
뭐야 이거.
짜잔.
냠냠. 맛있어?
고추 개크다.
어. 왜 이렇게 커?
와, 이거 밥 비벼 먹고 싶은 맛인데?
밥 있던데?
제주도니까 밥 이렇게 먹어요.
그래서? 어, 있지.
넌 진짜 뭘 쳐다보는 거야? 응?
하나, 둘, 셋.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.
맞아.
하나, 둘, 셋.
응?
하나, 둘, 셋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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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뭔지 알겠지?
쫀득이.
짠.
짠.
I'm not the same since last you saw me. Roommates think I've lost my mind. I kinda freaked out when you called me.